여러분 이거 나오는 거 있죠. 쇼케이스 이거 다시 보기인데 여러분 도일이 형이랑 저랑 그 쇼케이스 끝나자마자 바로 해가지고 어제 두 개 다 올렸잖아요 여러분. 어, 어떤 게 개선이 되고 어떤 게 바뀌고 어떤 게 나오고 해서 누가 파토 가져가고 노미니 가져가고 했는데 저희끼리 또 영상을 배분한 게 있었어요. 예, 도일이 형이 그 귀속 관련 에이피 있잖아요. tp 에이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미터 형이 설명을 해주기로 했고, 저 같은 경우는 이강인 선수 이거 하는 거 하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좀 해볼 건데 여러분 이번에 꽁강인 주는 거 위강인 이벤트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 이것도 한번 볼 겁니다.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를 도일이 형이 가져가기로 했고요. 제가 이거 가져가기로 했거든요. 어, 그에 이 앞서서 우선은 여러분 이거 이번에 뭐 ambassador로 이제 이강인 선수가 뽑혔다고 하더라고요. 모바일 ambassador로. 이렇게 이제 이강인 선수가 에프씨 모바일 ambassador가 됐대요. 그래서 이제 수많은 광고도 나오고 여러가지 이벤트도 나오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파리 생제르맹이기 때문에 뭐 파리 생제르맹 그런 게 또 나오려나? 혹시? 예전에 한번 나왔었잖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음, 요거 맞아. 킥오프로 나왔었잖아. 이런 식으로 만약에 또 만약에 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 추측입니다. 빵 퍼센트에 빵 퍼센트 들은 내용 있는 거 아니고요. 뭐 넥슨이랑 뭐 뒤로 얘기를 했다 이런 소리 짓거릴 거면은 여러분 그냥 오천만 원 갖고 오라니까 내기하자니까. 어, 안 할 거잖아. 어, 오천만 원 아니고 오만 원이어도 되니까 내기하자. 돈 좀 벌자 나도. 어? 자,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강인 선수가 ambassador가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강인 키우기 이십오 일 점검 후에 여러분 삼 일 남았죠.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이강인 키우기 이벤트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라고 보시면은 자, 자, 뭐 지금 하고 있는 룰브레이크 손흥민 이벤트 아직 하고 계시죠 여러분? 그런 식으로 또 나온다던가 아니면 예전에 굴리트 키우기, 김병지 키우기, 약간 김병지 키우기 같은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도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어, 점검 후부터 오 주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우선 스탯이 오버롤이 백이십사예요 여러분. 에이치엠 선수 중에서 하나를 백이십사로 공짜로 거래 불가로 준다고 했잖아요. 아마 이 이강인도 당연히 거래 불가겠죠. 예, 당연히 거래 불가일 거고 우선 엘엠, 씨엠, 알엠으로 나온다는 거에서 우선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역발 윙어로 배치를 해가지고 왼쪽에 써서 크로스 올리는 용도로 쓸 수도 있고 알엠으로 써서 감아차기 하는 용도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중앙 미드필드에서 쫙쫙 뿌려주는 용도로도 쓸 수가 있다. 아, 이런 이강인으로 나오는 건데 보통은 이제 씨엠 같은 경우는 피지컬이 되는 선수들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웬만한 분들은 엘엠, 알엠으로 받아서 키운 다음에 엘더블유, 알더블유가 더 많잖아요. 사이사나 뭐 사삼삼 홀딩 같은 경우도 알더블유, 엘더블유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조금 배치를 해가지고 쓸 수 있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하여튼 뭐 이렇게 백이십사 이강인이 나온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오 주간 진행을 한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영 미터 형이랑 또 이제 얘기를 했던 게 이게 나오니까 지금 손흥민이 백이십까지 키워지잖아요. 근데 에이치엠 거래 불가도 백이십사지. 이것도 당연히 거래 불가겠죠? 어, 위강인도 백이십사지. 그 말은 여러분 이제 공짜 선수의 오버롤이 백이십사까지는 올라갈 거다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거래 불가로 주는 선수들이 점차 오버롤이 오르고 있었죠. 지금까지 야야투레, 뭐 벨링엄 이런 선수도 백십팔까지 올라왔고 이제 백이십 굴리트까지도 이제 공짜로 주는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의 공짜 선수는 백이십일, 백이십이 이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공짜 선수가 거래 불가가 백이십사가 이번에 두 개가 풀림으로 인해 앞으로의 공짜는 백이십사까지 마지노선으로 이제 우선 유지가 되지 않을까. 그 말은 또 이제 진화 재료가 조금 더 수급이 좀 쉬워지어야 될 게 져야 돼. 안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수급이 될 수밖에 없을 거야. 지금의 백십, 백십일, 백십이처럼 백십육, 백십칠 이런 선수들이 좀 풀릴 거고요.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더 편할, 편하게 얻을 수 있게끔 바뀌지 않을까. 예. 하여튼 전체적으로 이제 공짜 선수들에 대한 오버롤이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 주 동안 진행된다. 어, 그럼 이월 이십구일 이후 삼월부터 여러분이 이제 계약하고 나서부터 이제 공짜 선수들의 오버롤이 백이십 이상으로는 이제 거의 나오지 않을까. 어. 아 맞다! 이것도 있었어요. 여러분 제가 거기 갔을 때 당연히 저희는 이제 쇼케이스를 하러 간 건 아니지만 거기에 이제 초청을 받아서 갔잖아요. 직원분들 좀 만났어요. 예, 만나서 얘기를 좀 했어요. 앞으로의 어떤 게 조금 추가됐으면 좋겠냐에 대해서 제가 저희가 좀 말을 했는데 각성에 대한 거를 조금 얘기를 살짝 했거든요. 어, 예를 들면은 그 슈프림 각성이 이제 열릴까 말까가 또 있잖아. 혹시 모르잖아. 왜냐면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에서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하는 거는 강화도 이제 십 강 사람들 많아졌어 은근히. 뭐 저는 또 없긴 하지만 어, 십 강 없긴 하지만 슈프림 각성이 만약에 내버리면 넥슨 입장에서 또 돈 벌 수가 있는 거야. 맞잖아요. 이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거야 슈프림은. 음. 슈프림 각성이라고 여러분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슈프림 각성이 뭐냐. 지금 여러분 레전드가 육십삼 특훈이 끝이 아니에요. 보시면 여기 이런 게 있어. 제가 이번에 중국 갔다 와가지고 물어봤는데 중국은 이거 하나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현금 천만 원인가 이천만 원씩 든다고 하던데 이거 하나당? 육십육만 드는데 하나당? 어, 막 그렇게 많이 든대. 그 정도로 중국은 레전드다. 어. 하여튼 그런 거에 대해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슈프림 나오는 거는 당연히 언젠가 나올 거라 생각을 했다. 근데 아직은 조금 빠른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고 우선 이거를 하기 전에 해야 되는 게 있다고 했어요. 지금 막 여러분들도 그렇고 각성이 풀각성인 사람이 솔직히 얼마나 있어. 풀강, 아니 강화 풀강도 많이 없겠지만 풀각성 진짜 없, 많이 없어요. 풀각성. 만약에 그걸 할 거면 무과금 분들이나 누구든지 이십칠 특훈은 솔직히 그거잖아요. 레전드 직전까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까지의 아이템을 좀 지급을 하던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좀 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십칠 특훈권이라는 거를 좀 만들어줘서 특훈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근데 그렇게 되면 또 문제가 뭐예요? 과금러분들 이미 하신 분들에 대한 보상은 또 어떡하냐에 대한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이제 얘기를 했죠. 그걸 줬을 때 이런 분들이 그, 그 불만이 있을 거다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그 모두 좀 해줘야 된다. 그리고 오히려 그렇게 할 거면 코인이 개 많이 들기 때문에 이거 각성할 때 드는 코인 좀 낮춰주세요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우선은.
이것도 혹시 된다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 코인에 대한 뭐 오십 퍼센트 할인이든 이런 거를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어, 얘기를 잠깐 드리긴 했는데, 뭐 거기서는 당연히 그냥 들은 거야. 그냥 뭐 우리의 의견은 어떻냐라고 들은 거기 때문에 이게 어, 어, 우리가 듣겠다, 너네 거 얘기 들어주고 그렇게 하겠다가 아니고 이거에 대한 얘기를 잠깐 나눈 거고, 어, 전, 저희는 이제 그거에 대한 좀 얘기를 한 거죠. 어, 아직 못 올라오시는 분이 너무 많다. 각성을 전체적으로 올려야 된다. 그럴 거면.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추후에 열린다고 해도 그에 맞는 좀 밑에 분들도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같이 마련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 무과금들은 또 이제 불평불만 하시지 마시고, 음, 과금러분들도 그치, 어, 그거에 대한 상응하는 보상을 좀 할 수 있게끔 좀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또 과금러분들도 너무 그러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문제가 있는 게 또 이거잖아요. 이것들 있잖아. 이것들. 이것들이 솔직히 예전부터 게임했던 분들은 사실 많이 쌓여있어요. 이거는 진짜 옛날부터 꾸준히 했던 사람들 아니면 없어요. 이거 진짜 노력해서 얻은 거죠. 사실 사람들이 예전에 어, 일반 모드 보상 까가지고 얻고 이런 식으로 한 거잖아요. 지금 이거 다 사람들이 다 노력, 와, 야 이거 이십만 개 보여요? 이거 이거? 야 이거 보이냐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이런 것도 교환할 수 있는 거 만들어줘야지 솔직히. 이런 것들. 그리고 스킬 부스트 일괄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세요. 이거 어. 이거 예를 들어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몇 가지 올리고 싶은지 레벨 옆에다가 어 이거 좀 해주세요. 이거 스킬 부스트 만드는 거 너무 빡세요. 올리는 거 너무 빡세. 이런 약간 편리해질 수 있는 기능이 사실 좀 우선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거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피모는 귀속 처리해주시나요? 네, 이번에 피모 맞다. 귀속 처리를 해주는 거는 잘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게 뒤쪽에 또 나와요. 이런 게 나와요. 에이피티피라고 이제 에이피라는 이제 이게 귀속 선수를 바꿀 수 있는 이런 에이전트가 또 나온대요. 근데 이 부분은 도일이 형, 미터 형이 따로 정리를 하기로 했거든요. 영상 이미 올라갔어? 아, 올라갔네. 그러면 그러면은 여러분 저거 보면 되겠다. 어, 미터 형 거. 음, 귀속 처리 같은 거. 하여튼 이거는 이제 미터 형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